DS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 바로 하나마이크론인데요. 자, 하나마이크론이 최근에 조금 하락하는 그런 추세를 보이다가 오늘 현재 지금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하나마이크론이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뭐냐, 앞으로 여기서 추가적으로 중요한 게 여러분들 결국 그거잖아요. 상승하냐 아니면 상승하지 못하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이 부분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일전에 한번 시세를 분출하고 뭐를 해줬습니까? 자, 상승분 어느 정도 반납을, 반절 정도 반납을 했다가 이 구간에서 뭘 구성했어요? 박스권을 구성을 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세 분출 이후에 시세 반납하지 않고 구성하는 박스권은 뭐라고 했다? 추가적으로 이 시세를 분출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된다라고 그랬죠. 자, 여기서 뭐 했습니까 여러분들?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반복하면서 이 물량 소화했다고. 자, 그러면서 바닥 다지고 다시 이렇게 상승하면서 뭐 했습니까? 박스권 상단 구간 돌파해줬고 신고가 달성을 해줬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뭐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어느 정도 조금 다시 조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물량 소화를 해줬고, 현재 이 21선을 지지받으면서 양봉 전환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여기서 바로 상승 안 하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박스권을 구성하면서 상승과 하락 반복하는 흐름 좀 나와줘도 됩니다. 자, 그리고 뭐 하면 된다? 결국에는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가지고 시세 분출을 해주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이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자, 첫 번째로 이슈가 받쳐주고 있고, 자, 두 번째로 뭘 받쳐주고 있습니까? 업황이 받쳐주고 있잖아요. 자, 지금 반도체 대시세 사이클이 나와주고 있는 시장이고, 세 번째 뭐냐? 이 차트가 받쳐주고 있다. 자, 이슈, 업황, 차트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여러분들 뭐 어떻게 된다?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한다라는 부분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누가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에게 쏙쏙 이해가가 알려드립니까? 광수잖아요, 광수. 그러니까 광수 이쁘다, 광수 너 최고다 하는 의미에서 댓글로 최고 요거 한 글자만, 아니 두 글자네. 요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남겨주셔야, 그래야 제가 또 신나서 다른 영상도 많이 촬영해드리지. 요즘 조회수는 나오는데 여러분들 댓글이 안 나와서 조금 속상합니다. 그러니까 광수 속상하지 말라고 댓글 두 글자 최고 꼭 남겨주세요.
자, 요런 이슈가 있습니다. 뜨는 메모리 HBM, 후공정 맡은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죠. 자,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 뭡니까? 결국 이런 핵심 정보들이라고. 이러한 핵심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이 종목의 상승에 뭐 할 수 있다? 미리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러한 핵심 정보들 어디서 올려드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올려드리니까 여기 우측에 번호 보이시죠? 굉장히 크게 써놨습니다. 이거 안 보이시면 안 돼요. 이거 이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뭐 하면 된다? 들어오시면 된다. 자, 영상으로 이렇게 핵심도 다 설명드려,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종목도 다 드려. 이런 곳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이니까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조금 반도체 종목에 대해 조금 거부감이 있더라고. 제가 그래서 한번 여쭤봤어. 반도체 종목을 대체 왜 싫어하냐? 왜 거부감이 있냐 하니까 빠르게 안 올라서래. 자, 보통 다른 급등하는 테마주 같은 경우는 막 하루에도 막 상한가 그냥 가버리는 것들도 많죠. 자, 이렇게 상한가 한 번에 가버리는 것들은 어떻게 하냐? 당연히 오른 만큼 이 시세를 뭐한다? 반납한다고, 반납. 자, 내가 무슨 타이밍의 신이라서 상한가 올라가기 전에 진입하고 시세 반납하기 전에 팔 수 있는 사람이면 괜찮아. 그러면 이거 테마주 해도 된다고. 자, 근데 그럴 수 있는 사람 몇이나 있어? 제가 봤을 때 없어, 이건. 이거 한 명도 없어, 이거는. 이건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하락의 리스크는 낮으면서 이 상승의 가능성은 높은 종목들을 공략해야 된다고. 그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다? 반도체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자, 하루에 30%, 20%안 오른다고 이렇게 아쉬워하지 말고, 자, 일주일을 예를 들었을 때 하루에 30% 오르고 그 다음부터 다 쭉쭉쭉쭉 빠져가지고 결국에 마이너스 10% 간 거랑, 자, 3%, 5%, 뭐 6%, 4%, 7% 이렇게 오르면 결국 30% 넘게 수익 보는 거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있으면 뭐 해야 된다? 반성해야 된다, 여러분들. 분명히 이 속으로 조금 뜨끔하신 분들 <laughs> 계실 겁니다. 저 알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왜 2차전지 섹터에 열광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왜 많은 분들이 2차전지 섹터에 열광을 했어? 자, 2차전지 섹터가 1월부터 7월까지 폭등하는 걸 봤기 때문이야. 봤기 때문에. 자, 와, 막 종목이 무슨, 와, 완전 미친놈도 아니고 막 1000% 가버려. 자, 1000% 가버리는데 나는 막 5% 막 이런 거 잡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속이 타요, 안 타요? 속이 탄다고. 그런데 이 1000% 올랐던 게 어느 정도 뭐가 나왔어? 조정이 나왔으니까 이제 또 어떻게 생각해? 아, 다시 올랐던 만큼만 올라도 500% 수익이네. 요렇게 생각한다고. 자, 근데 이거 맞는 생각이에요? 안 맞는 생각이야? 당연히 안 맞는 생각이지.
지금 점점 2차전지 업황이 어두워지고 뭐 전기차 생산량을 줄이고 있고 뭐 배터리가 뭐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이런 상황이란 말이야. 자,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2차전지 섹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슈퍼사이클이 오는 반도체 섹터에 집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로. 이거 모르시고 아직까지도 2차전지 섹터의 종목들을 고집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정말 냉혹하게 시장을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 다가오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에서 이 여러분들 진짜 소외될 수가 있어요. 자, 반도체 반도체 지금 얼마나 노래를 불러드리고 있습니까? 자, 텔레그램 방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자, 반도체 많이 질문하잖아. 자, 계속 계속 반도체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자, 지금 다 반도체 얘기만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올 거고요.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서 반도체 종목들이 없다. 그러면 철저히 시장에서 못 될 수 있다. 소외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반도체 핵심 사이클, 핵심 종목들은 무엇인지 전부 다 받아보시면서 대응하고 수익 보셔야죠. 맞죠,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옵니까? 우측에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끌 또 다른 기대주 on-device AI가 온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렇게 반도체 섹터의 핵심 종목들, 핵심 정보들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핵심 뭐다? HBM과 투톱 가능성이다. 지금은 뭐니 뭐니 해도 AI 반도체 시대고 그중에 핵심은 이 HBM이다 라는 부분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마이크론 이 주봉 차트로 와가지고 이 차트 브리핑 한번 해드리고 브리핑 좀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자, 일정 기간 시세를 분출하고 난 이후에 시세를 조금 반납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시세 분출해주고 시세 반납해주고 시세 분출해주고 반납해주고 시세 분출해주고 반납해주고. 자, 여기서 5일선 구간을 지켜준다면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재상승할 가능성 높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전의 고점보다 더욱더 높아지는 뭐를 보여준다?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크다. 왜냐? 이전에 차트에서 보여줬잖아요. 자, 여기서 1차 상승 보내고 이전의 고점보다 높여줬죠. 마찬가지로 이전의 고점보다 높여줬죠. 이전의 고점보다 높여줬잖아. 지지받고 다시 반등할 때 분명히 이전의 고점보다 높여준다고. 여러분들 이런 걸 알고 계시면 내가 다음 종목을 대응할 때나 이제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여내야 될 때나 조금 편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제가 브리핑해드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더욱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니까 여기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광수 힘내라 광수짱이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광수 최고 이거 두 글자 이거 남겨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얼마나 남겨주시나 볼 거야. 아무리 못해도 진짜 20개는 나와야 된다 이거. 이렇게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서 설명해주는 이런 전문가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저도 그냥 여러분들 뭐 내용 필요 없이 여러분들 이거 이러니까 갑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갑니다. 이러면 저도 쉬워요. 하지만 그런 건 솔직히 여러분들 의미가 없잖아. 의미도 없고 저는 여러분들 시간 뺏기 싫단 말이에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쉽고 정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브리핑을 좀 전달드리는 게 제 나름 그렇게 좀 그런 게 있거든요. 나름의 프라이드가 좀 있어요, 여러분들. 프라이드 치킨 아니고 프라이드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항상 제 영상 봐주시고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나 힘 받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힘내라 라는 의미에서 최고 댓글 한 글자씩 꼭 좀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반도체 섹터의 핵심 정보들은 정말 거짓말 안 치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 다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고 저희가 최고다라고 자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에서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돼? 우측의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종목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 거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